맛보면은 빙그레가 80년대 중반 라면 사업에 진출하면서 1986년 출시한 최초의 2분 안에 끓이는 라면입니다. 깔끔한 라면 맛을 지향하였으며 쫄깃하고 가는 면발이 특징이었습니다. 1993년에는 X세대를 겨냥하여 대종욱, 신애라, 염정아, 고소영을 광고 모델로 했으며 1994년에는 김치의 얼큰함을 더한 김치 맛보면을 출시하면서 당시 스타 연예인인 신윤정님을 광고 모델로 계약하였습니다. 세월은 흘러 2001년에는 화이바와 마늘가루를 넣고 소고기 맛을 보강한 뉴맛보면을 출시했습니다. 이로써 국물은 더욱 개운해졌습니다. 그러나 빙그레가 2003년 라면 사업을 풀무원에 양도하면서 빙그레의 라면 사업은 막을 내렸으며 맛보면도 단종되었습니다.
어머, 너 예뻐졌다.
언닌 더 깔끔해졌고. 깔끔한 거야, 예지. 바로 요 맛보면처럼. 맛보면.
깔끔한 여자를 위한
야,
깔끔한 맛보면.
빙그레 맛보면. 어머, 깔끔해. 쫄깃한 면발에 국물까지 어쩜.
개운해.
빙그레 맛보면. 맛보면 깔끔해요.
그 많고 많은 라면 중에 면발 가늘고
김치 맛보면
왜? 통김치까지 팍팍 썰어넣은 그런 라면은 없는 거죠?
빙그레 김치 맛보면 면발 가는 맛보면에 송송송송
통김치가 바로 요거네요. 이제부터 바꿔 먹읍시다.
빙그레 김치 맛보면.
김치가 보여요.